네, 월묘를 잡으러 왔습니다. 예전에 월묘 사십 초반인가 왔을 때는 체력 포션을 너무 먹어서 좀 신경 쓸 게 많아가지고 그냥 체력 포션을 비교적 안 먹는 헬리오스탑 구십구 층에서 사냥하다가 이카로스 퀘스트에서 이속이 떠가지고 처음으로 패싸고 신나가지고 월묘에 왔었습니다. 근데 펫을 너무 맹신했는지 그때 바로 죽었었어요. 지금 펫이 자기도 잘못한 거 아는지 숨어있는 거 보이시죠?
시체 매너 시발.
이때가 메이플 하면서 처음 죽었던 거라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물약 설정을 좀 높이고 레벨도 좀 높이고 다시 왔어요. 월묘에서는 일 등상으로 신점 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백팔십에서 백구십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주문서를 캘 거면 수정협곡에서 귀지를 캐는 게 낫겠지만 뭔가 좀 아쿠아리움에서 사냥이 거기는 탈포가 좀 제한되잖아요. 수영을 하면. 그래서 일자 지형인 여기 까막산 입구로 오게 되었습니다. 조금 숙련도가 쌓였어요, 이 맵에. 그래서 오늘은 신점 십 퍼센트를 먹을 때까지 한번 파밍해 보겠습니다. 사냥을 하다 보니 드랍템들이 상점가 기준 오, 육만 원대 아이템들이 잘 뜨더라고요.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노란색 우산도 두 개나 먹었습니다. 꽤 쏠쏠한 재미를 보는 사냥터인가 싶다가도 주문서는 언제쯤 뜰까, 존재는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왔구나. 드디어 떠. 월묘 잡는 게 되게 원숭이 잡는 소리 같지 않나요? 루팡이랑 비슷한 소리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침입자 한 분이 들어옵니다. 갑자기 냅다 썬더볼트를 갈겨버리길래 자리요 라고 말하려다가 일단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절구공이 몇 개만 먹고 갈게요. 죄송합니다.
네, 바로 적군이 아님을 깨닫고 들고 있는 절구공이라도 주려고 했는데 상점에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줄 게 없었어요. 이게 사람이 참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저렇게 바로 비상등으로 사과를 해버리면 저도 바로 친절해지는 거죠. 네, 사냥을 하다가 난생 처음으로 표창을 득템했습니다. 목비인데요. 그래도 첫 표창 득템에 의의를 두고 뇌전을 먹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쿠아리움에 내려가서 득템했던 장비들을 당근마켓 해주었습니다. 약간 바람 쐬러 가는 느낌도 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열심히 사냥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침입자가 왔어요. 다시 경계를 강화하려 했던 그때 여기서 뜨는 십 퍼 주문서는 신점밖에 없습니다. 드디어 먹었네요. 절구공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얼떨떨했습니다. 제가 먹은지도 몰랐고 살면서 처음 먹어본 주문서가 활공 육십 퍼 주문서인데 그보다 세 배는 비싼 주문서를 먹으니까 도파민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냥 이분 덕분이라고 말해줬습니다.
Good. 님 오자마자 신점 뜸. 님이 복덩이임. 흐흐.
구매하신다는 분이 빠르게 등장해서 금방 팔 수 있었습니다. 가는 길에 뺑덕어멈에게 들러서 그동안 고생한 것들을 정리해줬습니다. 지긋지긋한 절구공이는 이제 잘 가라. 돈을 모아서 자투를 사볼 생각이에요. 오십 렙 되자마자 살 수 있다면 좋겠지만 어쨌든 돈이 모이면 바로 사려고 돈절 같은 거는 한 번도 안 받고 이렇게 차근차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에스터 쉴드를 파밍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시세가 저렴해지긴 했지만 사냥하는 겸 해서 직접 캐보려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